제이 단락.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셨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우리 선조들에게 하신 약속을 하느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어 그들의 후손인 우리에게 실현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 신앙 진리의 정수이다. 초대 그리스도교 공동체가 이를 중심 진리로 믿고 실천했으며 성전이 근본 진리로 전승하였고 신약 성경의 기록으로 확립되어 십자가와 함께 파스카 신비의 핵심 부분으로 가르쳐온 신앙 진리이다. 그리스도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셨도다. 당신 죽음으로 죽음을 이기시고 죽은 이들에게 생명을 주셨도다. 일. 역사적이며 역사를 초월하는 사건. 그리스도의 부활 신비는 신약 성경이 증언하듯이 역사적으로 분명한 사실들을 보여주는 실제 사건이다. 서기 오십육 년경에 이미 바오로 사도는 코린토 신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편지를 보냈다. 나도 전해받았고 여러분에게 무엇보다 먼저 전해준 복음은 이렇습니다. 곧 그리스도께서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의 죄 때문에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성경 말씀대로 사흘날에 되살아나시어 케파에게 또 이어서 열두 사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사도는 여기서 다마스쿠스 성문 근처에서 개종한 뒤에 알게 된 부활에 대한 살아있는 전승을 말하고 있다. 빈 무덤. 어찌하여 살아계신 분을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찾고 있느냐. 그분께서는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되살아나셨다. 파스카 사건의 테두리 안에서 발견하는 첫 번째 요소는 바로 빈 무덤이다. 빈 무덤 자체가 부활의 직접적인 증거는 아니다. 그리스도의 시체가 무덤 안에 없다는 사실은 달리 설명될 수도 있다. 그럼에도 빈 무덤은 모든 사람에게 핵심적 징표가 된다. 제자들이 빈 무덤을 발견한 것은 그리스도의 부활 사실을 인정하는 첫 걸음이었다. 먼저 거룩한 여인들의 경우가 그러했고 다음에 베드로의 경우가 그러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제자는 빈 무덤 안으로 들어가 아마포에 놓여 있는 것을 발견하고 보고 믿었다고 한다. 이는 그가 빈 무덤의 상태를 보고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것은 사람이 한 일일 수 없으며 라자로의 경우와는 달리 예수님이 단순히 지상의 삶으로 돌아오신 것이 아님을 알게 되었다는 사실을 전제로 한다.
부활하신 분의 발현. 막달라 여자 마리아와 다른 거룩한 여인들이 처음으로 부활하신 분을 만났다. 그들은 성금요일 저녁에 안식일이 다가오기 때문에 서둘러 매장했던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마저 발라드리려고 무덤에 갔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사도들에게 알린 첫사람은 여인들이었다. 그 다음으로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나타나시는데 먼저 베드로에게 그리고 이어서 열두 사도들에게 나타나신다. 베드로는 형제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해주도록 부름을 받았기에 그들보다 먼저 부활하신 그분을 보았고 그의 증언을 듣자 공동체는 정녕 주님께서 되살아나시어 시몬에게 나타나셨다고 외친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 일어난 모든 일은 모든 사도를, 특히 베드로를 부활날 아침에 시작된 새로운 시대의 건설에 참여시킨다. 그들은 부활하신 분의 증인들로서 그분 교회의 주춧돌이 되었다. 초기 신자 공동체의 신앙은 그리스도인들이 알고 있던 그리고 대부분이 아직 그들 가운데 살고 있던 사람들의 직접적인 증언에 기초하고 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들은 우선 베드로와 열두 사도였으나 그들뿐이 아니었다. 바오로는 야고보와 모든 사도 외에도 한 번에 오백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다. 이런 증언들을 앞에 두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물리적인 차원을 벗어난 어떤 것으로 해석하기는 불가능하며 이를 역사적인 사실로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이것은 제자들의 신앙이 그들의 스승이 미리 알려주셨듯이 스승의 수난과 십자가 위의 죽음이라는 가혹한 시련을 겪어야 했던 여러 사실에서 분명해진다. 수난으로 받은 충격이 너무 컸기 때문에 제자들은 적어도 그들 가운데 몇몇은 부활 소식을 쉽게 믿지 못했다. 복음서들은 우리에게 신비로운 열광이 넘치는 공동체를 보여주기는커녕 기가 꺾이고 침통한 표정으로 두려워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준다. 이 때문에 그들은 무덤에서 돌아온 거룩한 여인들의 말을 믿지 못했으며 그 이야기가 헛소리처럼 여겨졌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저녁에 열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어 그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을 꾸짖으셨다. 되살아난 당신을 본 이들의 말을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실제 앞에서도 여전히 의심할 정도로 제자들에게는 부활이 불가능한 일로 보였다. 그들은 유령을 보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너무 기쁜 나머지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였다. 토마스도 같은 의심의 시험을 겪게 된다. 그리고 마테오 사도가 전하는 갈릴레아의 마지막 발현 때에도 더러는 의심하였다. 이런 이유로 부활이 사도들의 신앙의 또는 경솔한 신앙의 산물이었다는 가설은 신빙성이 없다. 오히려 정반대로 부활에 대한 그들의 신앙은 하느님 은총의 작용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실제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에서 생겨난 것이다.